저기 백운대 정상 쪽이고요. 뭐야, 그렇게 나오지? 으아! 지금 5시쯤 됐고요. 저 위쪽에 태극기가 날리는 저기 지금 젊은 애들 한 5명, 여자 2명 정도 올라가 있고요. 아까 비가 올 것 같으니 비는 안 오네. 아, 손 시려. 저기 구파발, 저기 구파발 쪽입니다. 저쪽으로 내려갈 겁니다. 저기 의정부 쪽이고요. 여기가 수락산 쪽이고요. 너무 올라갔나? 수락산 저기 땅고개, 저쪽이 불암산 쪽이고요. 저쪽이 구리. 네, 너무 올라갔나? 손 시려. 여기서 쭉 올라가지고 저기 있어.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서 정상 올라갑니다. 오, 저기 돌 떨어질 것 같은데요.
쪽에 돌이 어떻게 올라왔죠? 고인돌 같아. 고인돌, 고창 고인돌이 유명하죠. 쪽으로 내려가면 도선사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. 아, 오른발이 오늘 처음으로 신발을 6만원짜리, 65,000원짜리를 6만원에 샀나요? 산지 한 달 만에 사놓고 안 신다가 한 달 만에 신고 나왔더니 발목이, 오른쪽 발목이 아프네요. 아, 저쪽 소나무 멋있네요. 저 위쪽으로도 산성이 쌓여 있네요. 아까 저쪽으로 저기서 왔거든요. 아, 저쪽 소나무 멋있다. 저 꼭대기도 사람이 있는데요? 올라간 길이 있나요? 이 산 양쪽 산 사이로 해서 올라왔거든요. 도선사에서 쭉 올라와가지고 저기 도선사에서 저기 백운대 정상까지 1시간 한 10분 걸렸나요? 와이어가 완전 세개. 여기는 두 번째 오늘 두 번째 올라갑니다. 올라가 본 지 한 20년 됐나? 20년 만에 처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까마귀가, 씨. 오른쪽으로 1.2km 가면은 용암문이 있고요.
아까 이리 올라온 곳이고요. 저기 백운대고요. 백운봉 암문, 백운대 약 830m와 만경대 사이에 위치한 성문, 북한산성의 성문 중 가장 높은 곳의 자리. 1711년 숙종 37년 북한산성 성곽을 축조하면서 설치한 8개 암문 중 하나. 일제강점기부터 위문으로 불려왔다. 암문은 비상시에 병기나 식량을 반입하는 통로이자 때로는 구원병의 출입로로 활용된 일종의 비상출입구. 야, 고양이. 야. 와, 가방을 묶어놓고 올라왔네. 가방을